연기를 워낙 잘하니까.
아휴.
근데 앞으로 이 작가님들이나 감독님들이 우리 지수 캐스팅할 때는 꼭 이 로맨스가 있는 그런 아주 한이 맺혔어요, 한이.
어렸을 때, 주 촬영 무대가 철원 쪽이었나요?
네.
그 저기 물 막 흐르고 별장 같은 게 있는 데가 철원에 지어놓은 거예요?
네.
야, 거기 너무 좋더라. 거기 가봤나요?
직탕폭포요.
가봤나?
네.
집 짓기 전에 가봤죠?
계속, 네. 그, 거지 패거리 산 일던 데가 거기예요.
네.
거기 너무 좋다.
네.
그리고 또 우리 근영이는 주로 어디에서 찍었어요?
야외 촬영.
주로 예천에서 찍었고요.
예천? 경북 예천?
네. 네.
오.
그리고 바닷가나 터널 있는 곳은요, 강릉이랑 속초랑 삼척 아바이 마을.
아우.
속초 아바이 마을.
네.
응.
그러니까 뭐 하루 종일 가갖고 거기서 뭐 한두 씬 찍고 또 이동해서 한두 씬 찍고 학교는 못 가고 집은 멀고.
아이고. 또 이동하고. 집은 또 광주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혼자서?
아, 할머니랑요, 캠핑 도구라고 해야 되나요? 그 버너랑 다 가지고 다니면서요.
네.
놀러 다니듯이 했어요. <laughs>
그것도 재미네.
밥 해 먹고.
네.
아니 지금 할머님,
할머님이, 친할머님이세요? 외할머님이세요? 외할머님.
외할머니이신데
어려서부터 계속 돌봐주시던 할머니?
네.
재밌었어요.
네.
뭐 준서랑 헤어지고 이쪽은 그 누구야 귀진이 때문에 지금 속 터지고 지금 그런 상황에서 억울해.
엄니랑 이제,
그래서 이제 카메라 돌아가요. 어떻게 하지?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그죠?
드라마 촬영할 때는요.
무슨 생각하면서 울었어?
아니요, 거기 세트 아저씨들이 다 분위기를 딱 주시는.
잡아줬어. 우리 분위기 잡읍시다.
아, 그게 아니라요.
아휴, 우리 기덕이 어쩌면 좋아요.
그게 아니라요.
눈물 하면은 둘 다 아주 그냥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이렇게 잘했대요, 연기를. 그래서, 아휴, 이제 분위기를 좀 잡아주시고.
기덕이 어쩌면 좋아요. 분위기 잡아, 빨리, 표인봉 씨.
하는 해야 돼요?
아, 우는 연기를.
울어, 울어, 다 울어.
울고 있어요, 지금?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나왔다. 야, 저기는, 근영이. 쑥스러워?
아, 긴장돼서.
아니, 이제.
어?
긴장돼서. 지수가, 어우.
미안해. 아, 신지수 씨.
대단한 몰입이에요.
제가 잘못했어요.
예.
다시는 제가 안 그럴게요.
정확히 그 생각하면서 울었죠, 지금.
무슨 생각했어?
아니요.
어떻게 나를 이런 식으로.
내 무슨 운명의 팔짱일래 여기서도 울어야 되는 거야? 뭐 무슨 생각해? 한번 궁금해, 그런 게요.
몰라요.
그냥
그냥 마음 먹으면, 울겠다고 마음 먹으면 눈물이 나는구나.
한 방울만 흘리니까 왜 이렇게 콧물까지 흘리고.
근영이는 그냥 신기해서 보고 있는데. <laughs> 근영이가 예, 티슈 하나 이렇게 언니 저기 앞에.
근영이도 분위기가 안 돼서 그래. 근영이도 저 어린 시절 귀덕이처럼 한번 살아봐, 이렇게.
어머머.
다 할 수 있죠. 어휴, 저 감동했습니다.
아이고. 예.
신지수 씨, 정말 훌륭한 연기자신 것 같아요. 응? <laughs>
근영이 차례야.
근영이도, 따로따로 하는 건가요?
네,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어? 와. 닭똥 같은 눈물이 <laughs> 뚝 두 방울 동시에.
뚝! 야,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지?
이야. 언제부터 그랬어요?
배윤봉 씨 하지 말라니까 왜 자꾸 하고 있어? 참나. 끝났어요, 다. 두 사람 차례대로 다 했는데. 정말 끝까지 해볼 거예요? 그럼 이게 눈물이 날 때 얘기해. 우리끼리 다시 얘기하고 있을 테니까. 예? 근데 저기 두 사람한테 여쭙고 싶은 게 웃는 연기도 쉽지는 않죠.
아, 안 된다, 안 돼.
웃는 거요? 네.
쉬워요?
아니요.
어느 게 더 쉬워요? 차라리 우는 게 어떻게 쉬울 때가 있나?
네, 우는 게 쉬울 때가 있어요.
웃는 거 어렵더라고요. 저도 방송 처음 시작할 때 웃는 게 너무 어색해갖고 듣는 사람도 얼마나 어색하겠어요. 참.
지금도.
친구들.
<laughs> 아유, 워낙 두 친구가 다 이렇게 외모가 자그마하면서도 그냥 오밀조밀하면서도 워낙 이뻐서 일찍 눈에 띄었을 것 같아요. 이뻐서 연기하려고 그랬어요?
네.
지수 양은?
본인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요. <laughs> 제가요, 이런 걸 하게 된 계기가요. 제가 합창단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니요.
학교에서? 그럼.
방송국이요.
오.
방송국에 어떻게 <laughs> 들어가게 됐냐면요. 제가 성악을 배웠어요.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요. 그러다가 어떤 음악 선생님이 저를 합창단에 추천해 주셔가지고요. 합창단에 했다가 어떤 언니가 이런 거 해보지 않겠냐고 해서 프로필 사진이라고
그러지, 그래.
네.
그래가지고 찍어서 돌렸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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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누구?
어머, 어머.
여기는 어느 쪽이?
아직도 얼굴이 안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아! 아.
성악가.
네.
노래 대회 어디 나갔나
발표, 뭐, 대회도 나갔나 보다.
네, 노래 대회 했을 때예요.
보군요, 콩쿠르에. 누구?
이거는, 근영이.
그냥
근영이.
근영이.
어휴, 튼튼했었네, 아주.
엄마 아빠?
네.
예, 예. 근영이고 뒤에 지영이.
동생이요.
동생, 눈썹 이렇게 하고, 오!
오,
몇 살 때요?
1학년 때.
이거 어디, 뭐예요?
예쁜이대라고요.
예쁜이래.
예쁜 어린이 선발대회.
예쁜 어린이. 예.
그때 나가서 상 받았어요?
네.
그랬구나.
그러면 연기는 이전에 뭐 했어요?
저는 누룽지 선생님과 강주의 법궤라고요. 어린이 드라마.
드라마.
예.
그리고, 그러면 연기는 어디서 배우고?
광주에서 배웠어요.
학원?
네.
학원에?
네.
왜 본인이 가겠다고 그랬어요?
네, 제가요, 3학년 때요, 엄마한테 동극을 하고 나서요, 너무 재밌다고요, 졸랐는데요. 엄마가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계속 조르다가요, 학원을 다니게 됐어요.
졸로니까 끝에는 들어주신 거예요?
네.
무슨 공부를 뭐 잘하면 뭐 이런 조건도 없고?
김대중 대통령님께서 당선되시면 <laughs> 학원을 보내주겠다. 그래가지고.
야.
참 좋은 대통령이셔. 당선 안 되셨으면 근영이는 지금까지도 연기에 대한 한을 품고 있었을 텐데.
그러게.
고맙습니다. 진짜.
아, 또 그런 일이 또 그렇게.
재밌다.
그래서 학원 다닌 지 얼마 만에
6개월 정도 돼서요.
캐스팅이 처음 됐어요.
네.
누룽지에?
아니요. 다른 TV는 사랑 식구 같은 그런 다녀.
아, 그거 대역.
아, 재연하는 프로그램에.
네. 네.
야.
그래, 우리 지수 언니는 프로필 사진을 돌렸는데, 어디서 연락이 오던가요?
네.
제일 먼저.
저는요, 처음에 CF 같은 걸 했어요. 그래서 CF 하다가 어느 날 무슨 학원, 연기학원 있잖아요.
예.
그런 데서 오디션을 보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오디션 보고, 그래서 이제 덕이 같은 거 캐스팅 돼가지고 배웠어요, 연기를. 몇 개월.
아유, 큰 역을 맡았네. 예?
그러니까 준비가 다 된 다음에 뭐 배역이 딱 오는 게 아니라 배역에 맞는 인물을 뽑아놓고 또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군요. 아유, 예.
아, 재밌다.
그래요. 우리가 뭐 성인 연기자라면은 그냥 부탁하기가 어려울 그런 부탁을 저희가 지금 몇 가지 하고 있는데 연이어서 이제 해보죠, 뭐.
그래. 요번엔 저기 우리 지수, 신지수 양한테
예.
노래를 부탁드릴 텐데 저는 이러고 앉아있을게요.
저요?
눈물 흘리면서. 노래 안 할 거예요?
뭐 둘이 같이.
같이 하죠.
같이 할래요?
예, 지수양이
예.
왜?
뮤직비디오 출연했던 바로 그 노래 아시나요?
아시나요? 예. 할 수 있어.
예. 예.
아시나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댈 보면 자꾸 눈물이 나서 차마 그대 바라보지 못하고 외면해야 했던 나였음을 아시나요? 얼마나 기다렸는지 그대 오가는 그 길목에 숨어 저만치가는 뒷모습이라도 마음껏 보려고 한참을 서성인 나였음을. 왜 그런 얘기 못했냐고 물으신다면 가슴이 아파 아무 대답도 못하잖아요. 그저 아무것도 그대 모른 채 지금처럼만 기억하면 돼요. 우리 그리운
노래를 잘하네요.
뭐, 근데, 저기, 신지수 양은, 언제, 올해 출연했었나요? 작년에 했었나요?
뭐요?
저희 프로그램에?
올해
올해 5월달. 아, 5월달이요.
희진이하고 같이.
그러니까, 진이덕이. 근데,
아닌가? 아, 6월달이다.
아, 이거 상관이 없어. 근데 그때보다 굉장히 쑥스러워하네.
<laughs> 아휴.
막 그동안에 많이 컸는데요. 어? 이제 좀 쑥스럽죠?
네.
이제 고등학교 갈 때도 다 되니까.
아휴.
<laughs> 어?
<laughs>
아, 아저씨가 마음을 알죠. 그리고 근영이 또 잘하는 거 뭐 있어요?
네.
응?
아, 지금 축제가 있어가지고요.
네.
네, 춤 연습을 좀 했거든요.
학교에서?
학교에서.
야, 이제 스타겠다, 진짜.
이야.
남학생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오겠는데.
글쎄.
어?
아직 그런 남학생 없었나요?
네.
아직 없었어요?
춤 연습을?
연습을 했다니 어떻게?
혼자.
봐야죠.
어?
저희가 음악 조금 준비해 볼게요.
한번 하던 대로 한번 해보세요.
인봉 아저씨 데리고 한번 좀. <laughs>
야, 친구들이랑 여럿이 같이 추는 춤인가 봐요?
네, 8명이서.
8명이서?
네.
이야, 그럼 하겠는데, 이제, 이 드라마를 하게 되면은, 아, 나 그거 봤다. 지금 요즘도 나오나? 가발 쓰고 막, <laughs> CF.
아, 네.
예?
이제 요즘에 안 보이더라고요.
요즘 안 보여요?
네.
여름이 가서 그런. <laughs> 그런 것도 많이 이제 하게 되잖아요? 근영양도 그 이후에 뭐, 이렇게, 요청이 온 게 있나요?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요. 잡지 화보랑 표지 좀 찍었어요.
그런 것도 하고.
자, 그래서 연기 외 또 활동들 제가 모아봤습니다.
예. 아. 또 무리한 거. 저 뭐야,
아, 이건 NG인가 보죠?
네, 근데 저건 제가 안
돼요?
아.
네. 이게